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자, 이번 맵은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입니다. 자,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에 공격 진영에서 설명해드리자면, 자, 일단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네, 일단 나가자마자 여기에 대형 heal pack이 떡하니 보이게 되고요. 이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쭉 꺾으시게 되면은 바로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죠. 이쪽에는 뭐 공개적으로 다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쭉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 이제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빨간 차 뒤에, 요 빨간 차 뒤에 이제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죠. 그래서 빨간 차가 이렇게 방향 앞으로 가 있는데 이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 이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소형 heal pack 맞은편에 바로 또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왼쪽으로 살짝 톡 꺾으시면 대형 heal pack이 보이실 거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은 여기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소형 heal pack 바로 밑에 바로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고요. 자, 이 건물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이 건물 바로 앞에 보시면은 대형 heal pack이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옆 반대쪽에도 대형 heal pack이 하나 있는데 대형 heal pack 하기 전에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요. 자, 대형 heal pack을 이제 보러 갑시다. 대형 heal pack 여기 보고요. 그 다음 쭉 가시다 보면은 이쪽에 또 들어오시게 되면 소형 heal pack이 하나 보입니다. 소형 heal pack 보시고 이제 쭉 앞으로 가시다 보면 여기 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죠. 제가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뭔 소리야. 자, 어쨌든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네, 뭐지? 뭔가 빨리 끝난 것 같지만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별로 없는 느낌은 왜 드는 거죠? 뭔가 빼먹은 것 같은 그런 찝찝함 있잖아요. 네, 어쨌든 뭐 빼먹었으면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보시죠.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맵은 할리우드입니다. 할리우드 같은 경우에도 뭐 대부분 다 비슷해요. 일단은 공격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공격하는 입장에는 코앞에 이렇게 대형 heal pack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긴 소형 heal pack이 하나 있고요. 아, 여기 위가 아니었구나. 예, 이쪽이었죠. 네. 아니, 이쪽이 아닌데. 네. 이쪽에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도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는 별거 없어요. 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제 기억엔 그런데 세 개가 끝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에 이제 대형 heal pack이 하나 떡하니 있죠. 이건 많이 이용하는 대형 heal pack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또 보시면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무난하죠. 그리고 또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요. 자, 이쪽에 또 가시다 보면 이쪽에 또 대형 heal pack이 또 딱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쭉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 또 소형 heal pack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안쪽 건물 안쪽에도 하나 있는데요. 이 건물 안쪽에 여기, 네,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있고요. 너무 빠르다 생각하면 제가 좀 슬로우 버전 할까요? 어쨌든 여기에는 또 대형 heal pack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네, 여기까지는 설명 다 끝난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까지. 이 바깥에 있는 구역까지는 제가 설명 끝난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아닌데, 여기 밑에 여기 아닌데, 여기가 끝인가? 자, 여기에 대형 힐팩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대형 힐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쭉 안으로 들어가시다 보면 여기 소형 힐팩이 하나 보일 거고요. 또 안쪽에 들어가시다 보면 네, 여기에 소형 힐팩이 딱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었는데, 네, 저기 있네요. 네, 바로 문 앞에, 네, 문 앞에 소형 힐팩이 하나 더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 또 소형 힐팩이 하나 더, 아, 여기는 아까 했나? 아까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하나 있고 저기 있고 이렇게 있다, 뭐 이렇게 한 것 같죠? 네, 네, 이렇게 한 것 같네요. 자, 어쨌든 할리우드 또 여기까지입니다. 위에는 없더라고요. 위에는 제가 찾아봤는데 위에 없습니다. 궁금해하지 마세요. 자, 그럼 다음 맵 보시죠.
도라도로 떠납니다.
자, 이번 맵은 도라도입니다. 도라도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이게 뭔가 넓어서 좀 많이 있기도 하고 그래요. 자, 그리고 늘 동일하게 네팔과 뭐 이런 일리오스 이런데 거점이 먹는데 구역이 변하는 장소는 똑같이 안 할 거고요. 자, 일단 여기부터 보시죠. 자, 여기에는 이제 소형 1팩이 하나가 있습니다. 소형 1팩 보시고 쭉 가시다 보면 여기 또 대형 1팩이 저를 반기고 있습니다. 대형 1팩 반기다가 이제 쭉 가시고 옆으로 쭉 가다 보면 이쪽에도 이제 대형 1팩이 하나가 더 보일 겁니다. 여기에 대형 1팩이 있죠. 자, 저 대형 1팩이 있고 그 다음 또 어디에 있었더라? 네, 이쪽에 대형 1팩이 하나 더 있죠. 이쪽에 대형 1팩 하나 보이실 거고요. 쭉 가다 보면 여기에 또 소형 1팩이 또 저를 기다립니다. 여기에요. 자, 이제 여기까지는 뭐 무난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에 구석구석 안에 여기에 대형 1팩이 하나가 있고요. 이 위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여기 위에 올라가는 이유는 여기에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소형 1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다들 아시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뒤에 대형 1팩이 하나 더 있고요. 이쪽에 또 소형 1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 안 해드렸던 곳 여기 했나요? 안 한 것 같죠? 자, 여기에 소형 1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가다 보면 이쪽이 아니네. 네. <laughs> 자, 이쪽이죠. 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여기 대형 1팩이 하나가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 소형 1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대형 1팩이 하나 보이는데 이렇게 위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는 소형 1팩이었나요? 네, 소형 1팩이었네요. 건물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대형 1팩이 하나 떡하니 있고요. 겉에 하나가 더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저기였나?
네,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쪽이야. 이쪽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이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에 소형 heal pack이 있고요. 그리고 소형 heal pack이 아직 덜 끝났죠. 네, 소형 heal pack 여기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 또 소형 heal pack이 있고요. 아까 위에는 설명해 드렸죠. 여기 위에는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 같네요. 요 위에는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요렇게 heal pack이 있습니다. 또 까먹은 데 없겠죠? 자, 어쨌든 다음 맵 보시죠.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자, 이번엔 66번 국도입니다. 와, 벌써 66번 국도네요. 이제 조만간 일리오스까지, 아이헨발데죠? 네, 아이헨발데까지 하면 이제 끝이 나는데, 일단 66번 국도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가장 초반에 있는 여기에 네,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고요. 공격에는 대부분 뭐 대형 heal pack이 앞에 있는데 그건 거점을 좀 위주로 먹을 때 같아요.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화물을 운송하는 지역이 있다고 하면은 바로 여기 소형 heal pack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죠. 자, 지금 소형 heal pack 여기 안에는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있습니다. 대형 heal pack은 또 이 건물 안에 하나 더 있죠. 여기 건물에 더 있고요. 아마 제가 알고 있는 이 구역에서는 여기 소형 heal pack을 마지막으로 끝이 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게 되면, 자, 다음 구역입니다. 다음 구역 같은 경우 여기에 바로 여기에 대형 heal pack이 하나 보일 거고요. 저 안에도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눈에 딱 보이죠? 자, 그리고 뒤쪽에 대형 heal pack이 있지 않나요? 아, 여기 아닌가요? 기억이 안 나요? 소형 heal pack이 있다고 기억했는데 기억이 없네요. 아닌가 없나? 없나 봐요. 자, 어쨌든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밑에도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여기 있습니다. 소형 heal pack을 보시고 이제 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는 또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딱 보이죠. 대형 heal pack 쪽으로 또 길을 또 따라가면은 또 소형 heal pack이 저를 반깁니다. 소형 heal pack을 쭉 따라가면은 또 대형 heal pack이 따라가고요. 아, 여기 있네요. 갑자기. 어쨌든 지도를 제가 못 구했어요. 지도를 못 구해가지고 그냥 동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위치는 정확하게 딱 지금 딱 플레이하는 거 그대로 나오잖아요. 자, 그렇다고요. 자, 어쨌든 다음 맵, 마지막 맵 아이헨발데 한번 보시죠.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자, 마지막 맵 아이헨발데입니다. 자, 이 아이헨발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비교적 최근에 나온 맵이다 보니까 저도 좀 애를 먹었는데 여기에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있습니다. 앞에 제가 알기로는 대형 heal pack이 3개인가 있어요. 여기 또 여기에도 대형 heal pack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대형 heal pack이 아니었네요. 소형 heal pack이네요. 네, 이쪽에는 소형 heal pack. 네, 대형 heal pack 2개, 소형 heal pack, 아니, 뭔 소리야. 네, 맞죠? 대형 heal pack 2개, 소형 heal pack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요 다리 건너기 전까지는요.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 이 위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 어디죠? 유리막, 아, 네, 유리막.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넘어가시게 되면 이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 이제 요 건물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어요. 대형 heal pack이 하나, 소형 heal pack이 하나. 이쪽이 아닌데 건물 옆에 아닌가? 아니네, 건물이 맞는데 건물에 있어요. 없나? 건물이, 아, 여기 있네요. 네, 건물에 분명 있었거든요. 네, 건물에 이쪽에 있고, 제가 못 보고 지나쳤네요. 네, 건물에 이렇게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또 소형 heal pack이 있고요. 쭉쭉쭉 쭉쭉쭉 넘어가다 보면 여기 대놓고 이렇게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 밑에는 대형 heal pack이 하나가 보이고요. 대형 heal pack은 활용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 소형 heal pack이 있습니다. 또 위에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소형 heal pack이 하나가 더 있고요. 얘 위에 또 내려가시다 보면 여기 아까 거기고요. 그리고 제 기억엔 또 있었나? 여긴 없어요. 위에는 없어요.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쭉쭉 넘어가시다 보면 이렇게 절벽은 아닌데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 여기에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요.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고 이쪽에 보시면 소형 heal pack이 알아? 여기네요. 네, 소형 heal pack 여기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소형 heal pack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정중앙에도 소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이쪽에 이제 대형 heal pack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 소형 heal pack까지, 여기는 heal pack 천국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 소형 heal pack 하나가 더 있고 여기에 대형 heal pack이 하나 더 있고, 자, 이렇게 쭉쭉 가시다 보면 다 끝났네요. 아저씨, 이게 정말 끝이에요? 여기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네, 이게 정말 끝이라네요. 아니요, 분명 말했다고요. 자, 어쨌든 네, heal pack 위치 정말 빨리 끝난 것 같지만 그래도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아, 벌써 이렇게 마무리 멘트인가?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렇게 heal pack 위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보면 패치할 때마다 바뀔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매번 뭐 설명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대형 heal pack, 소형 heal pack 이렇게 위치가 바뀌지 아예 그 위치가 정정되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왜 자꾸 제가 끝내려고 할까요? <laughs> 자, 할 게 없으니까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heal pack 관련해가지고 heal pack 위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맨 처음에 설명해드린 것처럼 뭐 heal pack 그 뭐죠? 힐량, 그죠? 세워지는 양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엔 정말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시고요. <laughs> 아유, 오늘 왜 이렇게 말이 꼬일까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마무리, 즐거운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약과였습니다.